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수혁이 생일 축하합니다.
불어, 불어, 후 불어, 후, 더 불어, 후, 더, 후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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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어, 생일 축하해, 아들. 어, 뽀뽀해주고. 어이구.
할아버지 뽀뽀.
아빠. 아니, 아빠 먼저, 아빠 먼저. 아빠 뽀뽀. 음, 아, 잘했어요. 할머니랑 뽀뽀해주고 생일 축하해.
할아버지.
어, 할아버지. 할아버지 안 해주면 너 큰일 나. 안 돼? 그래, 담배 펴서.
할아버지, 할아버지 담배 펴서 싫대요.
그래. 알았어.
할아버지는 담배 펴서 안 돼요.
어.
할아버지 뽀뽀.
어, 기다려, 저기 저기 엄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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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뜯어.
소민아. 소민아, 네 동생 생일인데 생일 축하 한번 해줘.
빨리 해줘.
빨리. 소민아, 빨리.
그게.
큰 소리로. 뭐 한 거야?
간지나.